3세트 경기 신추풍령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1시 최연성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어요. 그리고 7시는 2kill을 달성 중인 김명운 선수입니다.
구성에 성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김명운 선수의 유닛 조합에 결국 밀려버릴 가능성도 있는데 과연 최연성 선수가 그냥 노멀하게 메카닉을 할 것인가 아니면 조금 더 구성을 바꿔가지고 나왔을까 궁금합니다.
그렇죠.
네.
아, 이거 갇혔네요.
이것도
갇혔어요.
예, 불운하네요. 팩토리를 올리려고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자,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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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ne!
머리! 머리!
아! 자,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요.
또 이거.
야, 그래도 SCV가 빨리 나왔으면 망정이지, 안 나왔으면 다 들어왔을
예. 네.
그렇죠.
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사실 지금 난입을 허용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것 자체로도 지금 최연성 선수에게는 흔들릴 수 있는 데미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플라이 고쳐야죠.
네.
야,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그냥 끝날 뻔했어요.
저글링을 딱 6개만 뽑은 게 아니라 되게 많이 뽑았거든요.
리페어?
아직도 위기예요.
네.
그렇죠. 추가 병력이 올라왔습니다.
네. 대충 지금 정리가 됐는데, 자, one fac 이후에 one star입니다.
one fac one star 준비하고 있는 최연성이에요.
그냥 vulture 내보내면서 앞마당에 확장기지를 가는 게 아니라 starport를 짓네요.
이 vulture 컨트롤 정말 잘해줘서 저글링만 다 잡게 되면 레이스 정말 레이스 세상입니다.
예.
네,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방어타워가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예. 이 vulture가 오랫동안 살아있게 되면은 저글링이 계속 끊기기 때문에 방어타워도 건설해야 되고 필요 이상으로 저글링을 조금 더 생산해야 되거든요.
네,
그 타이밍에 레이스가 콤보가 갈 수 있는 거예요.
5kill이에요.
네.
6kill.
자, 이러면서 멀티가
아하!
5kill인데요.
아니라 레이스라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네.
그 starport가 완성된 이후에 레이스가 바로 찍힌 느낌은 아니었어요. 벌써 나와도 나왔을 법한 그런 타이밍이었는데 레이스가 약간 늦게 나왔네요.
네. 레이스를 보고 있는 지금 김명운 선수예요.
예.
대비를 해야 되거든요.
네.
레이스를 보유하게 되면 상대방이 뭘 하는지 언제 나오는지 확실하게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노멀한 패턴이 아니라 이제 레이스를 빨리 섞어주는 이런 체제였기 때문에 김명운 선수가 완벽하게 대처는 지금 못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와, 레이스 한 기로 overlord 3기 잡았습니다.
예.
이거 하나 더 잡겠는데요?
네.
4개?
네.
나와야죠. 히드라가 나와야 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입구 쪽에다가 상대방 입구 쪽에다가 마인 매설해서 히드라 움직임 막아놓고 이러면은 레이스의 overlord가 바깥쪽에 나가 있는 overlord가 거의 다
어우! 야! 자꾸 잡혀서 4기 자꾸 잡았습니다.
큰 활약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은 마인이 힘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일단 최연성 선수의 체제 자체가 되게 유연합니다.
네.
그렇죠. 아카데미까지 확보를 하고 있는 최연성 선수입니다.
mutalisk 뽑았다가는 발키리의 손해만 보는 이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몰래라도 spire를 건설 못하고요. 게다가 spire도 지금은 없네요. 예.
네.
더 생산하지 말고 팩토리를 지금은 좀 확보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김명운 선수입니다.
네.
Bionic, 오!
오, 야, 한 번 더 갖고 왔습니다, 최연성.
야. 자, 이게 overlord로 근데, 예,
근데 이게 걸려요.
아, 바로 딱 보네요.
아, 예. 자, 이것도 지금 손이 한 번 더 가야 된다라는 측면이 좀 김명운
야,
또
선수에게는,
또
빠져요.
예, 답답하겠네요.
빠져요.
네.
길목에 lurker를 배치해놓고 있는 김명운 선수입니다.
예, 메카닉으로 출발해서 bionic으로 변하는 이런 체제를 또 선택을 했네요.
네. 야, overlord 발견합니다.
예.
아, 이건 살리겠네요.
여기서 나와서 바로 빼고,
어이, 더 내려와요!
아이고.
야, 그래도 한 기가 내려가서
야.
네.
다행이에요.
예. 자, 발키리가,
자, 이거.
아래쪽으로 내려가는데요. 바로 뒤를 잡혔는데요.
네.
이거를 굳이 스캔으로 확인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vessel이 늦었기 때문에,
예, 스캔을, 그렇죠.
네.
예, vessel이 늦었기 때문에 스캔이 없으면은 치고 내려가기가 쉽지가 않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야, defiler가 없는 이상하게 탱크 7기는 되게 무섭거든요.
네. 엄청나게 무섭죠, 지금은. 네.
거기다가 2개가 추가가 됩니다. 탱크
예.
그렇죠.
9개, 9기.
예.
투팩이거든요. 지금 계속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예, bionic 병력은 줄였을 때 지금 탱크 숫자를 줄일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괴롭죠.
네.
자, vessel!
Vessel, vessel, vessel!
아, 못 잡았어요. 녹습니다, 그러면은.
위쪽으로 올라가는데요.
예.
최연성.
자, 최연성 선수는 멈출 필요가 없습니다. 탱크가 그대로 살았고 defensive matrix가 하나 묻어있기 때문에 저 탱크 앞세워서 위쪽에 있는 언덕 lurker든 아래쪽에 lurker든 다 밟아버리면서 지금은 전진할 수 있는 시점이죠.
그렇죠.
그렇죠. 김명운 선수.
지금 멀티 견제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앞으로 쭉 들어가도 김명운 선수가 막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네. 탱크부터 제거를 해야 되는데 병력이 내려옵니다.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앞선 병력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lurker가 다 녹는데요. 게다가 dropship까지 떨어지고요.
아, defiler 아직까지 못 나왔습니다. 어떻게든 버텨야 되거든요.
자,
야, 이건 너무 좋은 자리에 최연성 선수에게 내줬습니다.
와, 탱크가 예.
야, 한 타이밍에 시원하게 밀어버리는데요.
자, 누구나 뭐 너도나도 지금은 메카닉만 활용하던 메카닉이 굉장히 많이 활용되던 이런 시점이었는데 마치 메카닉처럼 보여주면서 bionic 병력으로 조합해서 나오는 최연성 선수의 아이디어의 승리입니다.
그렇죠.
네.
dropship까지 동원하고 있는 최연성 선수입니다.
네, 탱크가 많다 보니까 마린이 거의 죽지를 않았어요.
야, defiler가 지금 나왔는데요.
네. 아, lurker가 다 죽었어요. 그런데.
네, 너무 늦었습니다.
네.
이게 뭐 추가된 병력이 아니라 본진에서 아까 내려오던 바로 그 병력들입니다.
그렇죠. 뭐 lurker라도 있어야 되거든요. 어떻게든 좀 와서 막아내야 됩니다.
야, 이어 붙이면 던졌어요. 기쁜 거는 기쁜 거예요.
야, 최연성 복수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예, 세월이 몇 년이 지나도 진짜 최연성만한 테란의 trendsetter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최연성 선수의 연구정신 그리고 이제 그 전략을 운영하는 능력 정말 좋네요.
그렇죠. 오늘.